유튜브 친구들 안녕, 무빙형이에요. 자, 루디가 부활했습니다. 바로 레전드에서 가보도록 하죠. 루디 대 루디가 뒷줄에 있습니다. 예, 바로 한번 같이 가도록 가시죠. 자, 바로 루디 50덱입니다. 와, 루디가 일단 공대표 하고요. 와, 루디가 다시 나왔습니다. 자, 속도에 막막 끼고 중근, 네, 초반에 좀 물리 면역으로 버틸 수 있고, 그 다음에 예, 부활도 하고요. 네, 와, 루디가 다시 나오네요. 용감 있고 방어력 증감, 네, 생명 조절 이런 것도 있고요. 얘가 이제 반격을 하는 게 좀 커요. 반격도 좋은 것 같고, 그 다음 힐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요거 키면 이제 힐하거든요. 초반에 올켜서 힐도 좀 하고, 뒷줄이니까 평타도 좀 파괴력이 좀 있겠죠. 네, 요런 부분들 때문에 루디가 다시 또 쓰이는 것 같은데. 자, 50 대억, 네, 생존과 이제 딜, 얘가 이제 다 해주겠지. 자, 플라튼이 또 그리고 다시 나왔죠. 얼마 전 영상에 또 플라튼이 나왔었는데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와, 플라튼이 이제 완벽하게 다시 또 빛나튼 부활하는 건지 상당히 또 극혐이긴 한데, 챈슬러 있고요. 앞줄 유일한 일반 영웅입니다.
내 삶의 이유는 오로지 복수뿐.
자, 그리고 인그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와, 이거 대박인데요. 이거는 일단 4성 일단 죽고 면역인데 5성이 좀 더 좋아 보이죠? 5성 있는 분들은 5성 해도 될 듯. 풀스는 진짜 그냥 옛날 개 그냥 예 존버 풀스입니다. 고고! 자, 가보죠. 델론즈, 연희, 트루드, 아킬라가 있네요. 지금 이제 테오가 빠져 아킬라 좀 많이 들어왔죠. 햇은 윤회, 아멜 스킬 먼저 맞고요. 수면. 자, 옴 스킬 쓰고 이제 또 방패도 키겠죠.
하찮은 목숨.
아멜 꽃도 한번 맞아주고, 아멜 절멸 미리 빼도 될 듯. 우리 4성 주권 면역이라서.
나의 검.
오, 좋습니다. 근데 우리 턴가 맞지 않았나? 아! 아우! 하고 절멸 머가리 가요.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실화! 한 마리 벌써 죽었네. 아, 5성 주권 면역이 필요하다. 야, 안 죽었어요. 게이득. 연세 없구요. 연세 없는 게 특징이죠. 이제 신속을 안 켰기 때문에. 여여여여영 6000 6000에 또 채워. 와우. 만. 풀피.
복도 없네. 너도 반대가네.
존버덱이 부활했네.
자, 또 피 채웠어요. 네. 뭐야. 아프고요. 상대 아멜 스킬 좀 많이 쓰네. 자, 루디 가요. <laughs> 아, 씨. 이 덱은 텐션이 높을 수가 없네. 가자, 땅땅땅. 자, 쿨증. 네, 각계 감의 쿨증이죠. 최강입니다. 자, 옹 바로 연습 가요. 와, 자, 트루드 끊었습니다. 자, 부활, 데랄. 자, 억압이기 때문에 스킬 쓰면 이득. 와, 한 번 더! 야하! 와, 루디 50 콤보 좋습니다. 루디 각성기에 이은 50 각성기. 와, 뭐야! 이야, 이게 주는 거구나. 루디 50 연속. 그리고 트루드 잡았습니다. 게임 터졌어요. 바로 이 덱이죠. 이런 덱이구나. 자, 놓고 이제 플라틴 이제 피격 반사 쭉쭉 해주고, 센서를 반사해주고, 예, 루디 반격해주고 이러면 되네. 야, 두 자리 뜨네. 미쳤다리.
네
초졌다리.
복수의 일격을 느껴라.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변신.
원혼들의 분노가 널 덮치리라.
와, 이거. 이야, 오지네. 데론즈밖에 안 남았네. 빨리 가시죠. 빨리 한끼 가자.
너의
오케이, 굿, 이네요.
죽어버려.
자, 이제 한 번 더네요. 한 번 더 가보죠. 펫 U. 자, 아까 콤보가 너무 좋았거든요. 이번엔 어떨지. 이번에도 안 아프네. 일단은 먼저 썽채 먼저 키고. 이제 스킬 다 쓰네. 자, 이제 반격할 수 있거든요, 우리. 그렇지. 속공. 또 힐하네. 자, 이렇게 되면 트루드 연속 스킬 3번 쓰겠네.
죽어버려.
와, 신났는데. 이거 다 맞아야 되네.
와, 뭐야, 데미지 뭔데? 어? 뭐야, 데미지 뭐야?
네 삶으로
데미지 뭐야? 스킬 다 맞았는데. 어? 와, 이데 근데 진짜 오지긴 하네. 예, 아우! 고뎀이 더 아프네요.
현신이라.
신. 자, 흰댐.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다시 또 피 채우죠. 이번에 요걸로 채웁니다. 여여여여여.
원혼들의 분노가 널 덮치리라. 짜증나.
와, 빙결. 자, 다 빙결.
고통 없이 죽여줄게.
어우야. 관계해주고. 형님 오셨습니까? 야, 죽겠어요. 여여여여여. 뭐야? 제압.
짜증나.
화상.
하찮은 목숨.
와, 생포딜 개많이 들어오네. 비추울 벨진. 관계 없구요. 피옥 반사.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자, 온 갑니다. 여여여여여. 대가리. 와, 뭐지? 와, 진짜 신기하네. 야.
시면의 경계를 내가 곧
아, 변신합니다. 상대 일단 트루드 부활. 부활 뺐고. 이번에는 트루드 좀 오래 살 것 같은데. 제압. 와, 제압 다 끝내니까 다시 제압 거네. 와, 미치겠다. 효과 공격까지. 정말 미치겠네요. 자, 인구 죽었고.
준비가 부족해.
아킬 한번 잡음.
고통 없이 죽여줄게.
일단 연이 턴감했죠. 반사. 죽으면 안됩니다. 고뎀. 풀증. 각개감. 뭐야. 아, 스킬 뭐야, 막혔네. 야, 죽으면 안 돼요. 효과 공격 연속 2번 상대 미쳤고. 힐해, 힐해. 만.
하찮은 목숨.
와, 생퍼딜 너무 세다. 자, 와, 씨.
나의 연예
반격으로 아킬을 잡았습니다. 제압. 피격 반사. 속공. 아멜 연이 둘 다 털었고. 결국 이기나요? 일단 버티고 또 버티네. 와, 진짜 심한 덱이네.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제압. 와, 제압이 왜 이렇게 많이 걸려있지? 계속 걸려있네 그냥.
버텨봐라.
자, 나무 세 자리. 약해요.
너의 죽음,
효과공격.
나의 여인, 더 이상 자비는 없다.
기억 반사. 와, 자, 이렇게 이깁니다. 자, 막판 방방전이죠.
네 목숨은
뭡니까? 대기?
반격의 시간이다.
저 기진이고 플라톤 50 압출. 이야, 개빡센데? 미러전이네? 야, 들어왔어. 이게 제대로 들어왔고.
분노를 내려주마.
제리 어서오고. 자, 인근이 막혔는데 상태 이상. 기절.
모두를 구원합니다.
자리 바뀝니다.
네 삶은 복수의 일격을
야, 미러전이네. 맞죠? 똑같은 거 맞지? 아, 아킬라랑 루디가 다르구나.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탄 건 맞았나, 우리? 와, 터졌어요. 게임 터졌어요. 루디 터지고 챈슬러 터지고 상대 플라트 일 개 열심히 하고 생퍼 다 들어오고 루디 위기, 루디 쿨 40초 남음.
분노의 폭풍 속에 너의 무덤!
게임 터지. 역전해보자. 야, 야야야야야.
나의 여인, 더 이상 자비는 없다.
루디 죽으면 끝입니다. 안 죽었어요. 라, heal, heal, heal. 그렇지. 어? 이히? 좋아. 죽으면 안 돼. 루디 방패 들어왔다. 가자. 이제 모른다, 다시. 방패 안 키네.
자비는 없다.
와, 이게 다 들어오네. 야, 이게 5성 주권 면역 없으니까. 아, 너무 힘든데. 방방전 후반.
여신께
이거는 신화 스킬 차이인데.
구원을 위한
네네. 이게 계속 맞아야 돼요. 상대는 안 맞겠죠. 5성 주권 면역이니까.
검은 빛으로 모두를 구원합니다.
자리 바뀜. 원래 자리. 그래도 모릅니다. 빵방전 몰라요. 끝까지 봐야 됩니다. 그렇지. 고뎀. 이거 약간 뭔가 위험해 보임.
나의 검, 나의 검.
와, 뭐야. 자, 힐했어요. 야, 오히려 체력 역전했는데. 아, 다시 돌아왔네. 자, 체력 우리가 앞섭니다 지금. 4분 남은 상황. 게임 시간으로. 자, 가요. 관통 급소 억압까지 같이 대가리 찍어버려. 그렇지. 이야, 기절 개많이 걸렸다. 화상까지. 자, 마찬가지. 약해요, 약해요, 약해요. 우리 계단나라입니다.
더 이상 자비는 없다.
통과. 좋네. 상대 그래도 결국 변신합니다. 변신. 이제 델론즈 반격 계속 맞아야 돼. 체력도 역전됐네. 뭐야.
재앙이 되겠다.
아, 저 플라트 너무 거슬리는데 저거 어떻게 잡지? 피어 반사. 이 게임 맞으면 질 것 같긴 해요. 예, 이 게임만 안 맞으면 됩니다. 이 게임 맞고 뭐 바로 힐을 하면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 좀 위험해 보이는데. 자, 단일기 누구한테 박은 거야? 쟤 누군데? 아킬란가? 아, 이 게임이 들어옵니다. 이야, 들어왔어요. 50한테. 와, 다행입니다. 자, 이게 타이밍 힐. 진짜 <laughs> 리얼 다행입니다. 와, 이건 5승 조금만 껴야겠는데요. 맞지? 일단 좀 끼고 하는 게 좋을 듯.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오케이,
준비가 부족해.
다음에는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자, 1분 남았습니다.
하찮은 목숨 가져가마.
아, 자, 이거 5성 축구 면역, 와, 아, 하지마. 아, 5성 축구 면역 때문에, 아, 이거, 아, 너무 아쉽다, 이거는. 이건 이길 수 있는 경기인데, 무조건. 아, 저 신화 스킬 한 방 차이가 너무 크네.
버텨봐라.
야, 그래도, 저 시간이, 자, 이게, 오, 이거 피격 반사냐? 결국 그냥 데미지 눌리느냐? 이야, 이거 이겼어요. 미띠. 자, 진짜 미띠 존버다 이겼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구독 한 번씩 눌러줘요.
대가리님 309개 감사합니다.
이야.